오케이. 내가 만들 거야.
뭐야 이거 한국어 패치 이것도 됐어? 와.
그니까, 어, 그런 것 같아. 게임, 난 이거 없었는데, 그래.
이제 쓸데없이 변형 안 해도 된다니까 갑자기 눈물 날라 그러네.
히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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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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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문. 오, 불닭볶음면.
야, 너구리!
<laughs> 오, 야, 너구리 거징에 한 개만 해가지고 겹친 것 봐, 이거.
야, 야, 시계 소리 들려.
응? 오, 그러네? 오, 신기하다.
에, 어, 내가 열어.
아이씨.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냉장고는 아니야. 노트를 읽고 모든 아이템, 뭐야, 이거?
노트를 읽고 모든 아이템을 장착 해제하십시오.
오, 야, 이거, 이거, 이거.
1번. 응?
어, 해석 좀.
아. 와, 이거 해석하기 쉽게 이게 아래에다가 만들어 놓은 것 봐, 이거. 빈 공백.
어, 잠깐만. 부모님을 빨리 찾아야 돼요.
집에 있니?
어, 근데 왜 반말 써?
맞아.
집에 있어요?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님?
아니, 이거, 어? 으그림.
어, 야, 잠깐만.
어?
저기, 야,
어! 어! 야, 잠깐만, 나 감도가 너무 높아.
어,
기다려.
잠깐만, 나 가기 싫어.
참 쫄아가지고 말이야. 어이, 씨발.
어,
<laughs> 난 쫄았어. 나는, 난 쫄지 않았어.
어, 야, 열 수 있다.
어, 이거 내가 열어보려고 했는데 왜 안 열렸어?
어, 가까이 가야 됐어.
아, 아, 좀 아이, 씨.
음,
열쇠 2번. 어, 나 못 먹었어.
근데 먹었어.
아, 먹었다. 있었어?
음, 그, 시계방 쪽에 있었을걸? 아니야, 거기, 어, 여기가, 여기, 그래, 여기.
어, 오.
근데, 여기서 뭐, 키를 또 찾아야 되나 봐. 어, 여기 있다.
어, 어디? 어, 여기 있네. 에? 어,
왜?
어.
어,
아이씨, 다 가기 싫게 만들어놨어. 어, 쪽지다. 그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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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laughs> 난 안 놀랐어. 다행이다. 아유, 일단 난 다시 해석을 해야겠어.
어, 난 놀랐어.
어?
뭐야, 또 있네?
야, 한판 뜨실?
어? 내가, 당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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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야, 이거 그거네. 이거 집을 수, 어, 안 집어지네. 아니, 이걸 또 팁에 아까 그, 치 걸리는데 넣으면 되는 줄 알았네.
어, 공구상자?
그래서 3가 필요하다는데?
어? 빠루.
아, 아,
으!
어? 내가.
으! 어? 뭐야?
아! 아, 니가 으 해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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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저 익숙하디 익숙한 빨간색 조명과 나무.
야, 앞에 마네킹.
아, 근데 우리 왜 못 뛰어, 근데 우리 이거.
아,
괜찮아, 이거 뭐 못 뛰니까 설마 쫓아오겠어? 우리 지금 못 뛰잖아.
야, 혹시 몰라. 약간 프레디처럼 막 뒤돌아보면, 너다! 잠깐만, 같이 가.
어?
야, 야, 야! 얘야.
어, 어,
이놈이야. 한 명이 아닌데?
어, 어, 하, 하, 흐, 흐, 히, 하, 흐, 하. 아! 아, 으, 아,
야, 죽지 마! 나 여기 가만히 얘만 바라보고 있는데 기분 알아? 내가 좀, 살려줘.
아!
설마, 설마? 왜, 또 죽었어?
아니, 이거 어쩌라고 그러면 못 가잖아, 이거 어떻게 가니, 이거?
나 지금 약간 그거 움직이고 있어. 약간 진짜 키보드 스타카토처럼 딱, 딱. 아, 죽었어! 아이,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A few moments later.
북에서 딱 붙어가지고 가는 거야, 우리는 이게. 으! 아, 마네킹 너무 가까워. <laughs> 오, 여기까지 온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나 여기 근처에서 죽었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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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
오, 저기 있다. 저,
근데 여기 입구 근처에도 마네킹이 한 명 있거든? 그것도 잘 봐야 되는데.
나 천재 같아. 진짜 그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걸.
너의 계획은 완벽했어.
오,
편집하는 데는 힘들어질 것 같긴 하지만.
이거 꼭 넣어줘. 내가 똑똑해 보여.
<laughs> 오케이, 확인. 천천히 이동하면 괜찮지 않을까? 아! 씨발, BTS 뒤지을 것 같아.
믿음.
열정, 청춘, 낭만. 어디니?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드디어 불빛이 보인다.
어, 어, 어.
여기까지만 가면 돼.
와. 잠깐만, 일단 끝까지 경계심을 늦추지 마. 경계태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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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야!
와!
아!
뭐야, 여기.
음.
어,
어? 챕터 1?
챕터 1이 보인다?
에, 어, 뭐야, 갑자기.
어, 여기 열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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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뭐야.
어?
어, 까마귀 시체. 야, 근데 이거 우리가 처음 왔을 때보다 나무가 졸라 커진 것 같은데? 어, 이 새끼 봐라.
어, 뭐야?
어? 어, 수집한.
Find collect 뭐 butterfly 나비를 모아라는 걸.
열쇠 찾아 나비 영혼을 수집하세요.
아,
아, 나 이거 나올 것 같은데 귀신? 어, 나비 찾았다. 나비.
어? 또 심장 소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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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문 닫아야겠다. 무서웠다.
등산 아니야. 또 하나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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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그,
아, 으, 이, 오, 아, 에, 이, 아, 으, 아, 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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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잠깐만, 이거 맞아? 여기 숨는 거 맞아?
나도 몰라. 그, 또?
아, 교실에 숨으면 안 쫓아온다. 아, 어, 와! 으, 씨발.
<laughs> 나는 살아나고 싶었는데.
2층 가려고 계단 가고 있었는데. 난 2층으로 간다. 아! 2층 가자마자 만났어. 아! 진짜 참 족같이 만들어가지고. 어, 안녕, 깡자.
아니요. 또, 어, <laughs> 뭔, 계단을 지키고 있어.
어!
소신이야?
난 죽는다! 캐비넷! 오, 오, 오!
나 나비하고 키를 찾았어.
그새 또 하나 찾았네. 나도 갈 수 있는데! 나도 갈 수 있는데.
어이, 나 너랑 같이 죽었다.
오, 드디어 2층에 들어왔다. 오, 이 신선하고도.
서늘한 이 공기? 여기, 여기. 어,
오, 어, 오, 찾았다.
나비다!
오, 다 먹었어. 어허.
어. 뭐지?
오, 갑자기 스킬 웅장해졌어, 이거.